미션 지호님이랑 3연승 하면 3,000원 후원? 후덜덜덜. 확인했습니다, 뿌진님. 오케이, 미션 감사합니다. 진라면? 스위피? 여기서 하나 고르세요, 라이언님. 여기서 3연승 할게. 여기 있는 카트로 하나만 고르세요. <laughs> 대랑님? 알겠어. 대랑님 골라보세요. 골라 골라. 미션 걸어준 사람이 골라. 스위피 확인. 바로 달려. 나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우리 대랑님도 파이팅. 대랑님, 내가 이거 따가지고 음료수 하나 해줄게. 잘해보자 우리 라이언님. 용돈 받자. 너무 부담스럽다고요? 괜찮아요. 실패해도 돼요. 실패하면 안되지. 미션인데. 자식이 말이야. 마인드가 글러먹었어. 열심히 하세요. 알겠습니다. 템을 하나도 못 먹는데? 이게 미션 flag? <laughs> 미션의 저주? 자, 우주억까 한번 할 수 있어요. 우주선이 있기 때문에. 저기서 지름길 못 타주게 우주선 한번 날려주면은 되게 당황합니다. 아, 근데 우주의 질을 썼네요? 아, 야야야야, 비켜. 자석 당겨주면서 투명의 지벅이. 에이, 나 안 보이지? 야, 얼물 썼다. 아, 우리 팀이 얼물 써가지고 보고 피하면 되는 겁니다. 제발 맞아라. 하나라도 맞아라. 안 맞네. 마지막 부스터거든요?
마지막 부스터! 와, 우리 팀 이겨줬다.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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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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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일단 1승 챙겼습니다. 바로 달려. 출발! 와, 난리났다, 여기. 칼레이도가 백미사일을 182로 억까 한번 해주면서 실드 빼요. 좋았죠? 아이고, 천사까지 뺐네. 맞아라! 박치기! 와, 진짜 칼레이도가 판을 칩니다. 다 그냥 무슨 석양, 무슨 석양 그냥 다 난리 났네. 맛있게 먹어. 실드 없으면 맞아. 있구나. 파란 석양 썼구나. 우주 걸려서 억까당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금방 갈게요, 저는. 아이고, 바리게이트. 좋아요. 쇼미더 곰탱이가 막아줬어요. 이 자석을 어떻게 써야 될까? 지금 쓰면 좋겠네요. 자, 지름길 존에서 바나나 써주고. 큰일 났다. 아이고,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괜찮아요. 황파리 맞으면서 죽었어요, 상대 러너. 오른쪽 바나나. 자석 땡기는데? 투명해지고요. 파리 날려! 쟤 실수했다. 야, 쟤 실수했어. 나이스! 2연승! 야, 저렇게 좋은 카트를 타고 실수하면 져야지. 저 안에 가운데 쏙 들어가셨어야죠. 붉은 석양 쓰면서 스피드 주체 못 하셔가지고 벽에 박으면서 졌는데. 대랑아, 할 수 있어. 우리 너랑 나랑 케미가 되게 좋다. 안전자산 아니었나? <laughs> 3,000원 맛있게 먹어야지. 바나나 한 움큼 감사합니다. <laughs> 하지만 아직이에요. 하지만 이 맵은 내가 그 각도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마스터한 맵이거든요. 벌써 순위 괜찮아요. 천사 쓰겠죠? 저 지름길 타면 좋겠다. 그렇지. 운 따라주는데요? 뿡지님 괜찮으세요? <laughs> 뿡지님!
운이 따라줘요, 풍진님. 코박죽도 안해요. 그 각도 딱 맞춰주면서 좌회전 좌회전 더블 드리프트 써주면서 인코스 야무지게 파주고요. 8218이죠. 막아주고 투템 치고 여기서 지하철 억까 한번 피해주고 싹 템 검색 한번 하면서 투템 치겠습니다. 아, 투템! 자, 상대방의 천사가 있어서 우리 팀 천사가 아니네요. 하지만 이게 다쳤어요. 지름길을 못 탔네요. 여기서 코박죽만 안하면?
천사 사용.
아, 안되겠다 라이언님. 이거 내가 받아가야겠다. <laughs> 나이스. 3,000원 맛있게 먹을게. 어, 뭐야?
3연승 축하 축하 KKK.
아, 뭐야, 미리 보내놓으신 거예요? <laughs> 아, 3에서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3,000파운드 줘주세요.
안녕.